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15장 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마음을 훔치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다윗 왕에게 있어서 정말 가장 수치스럽고 굴욕적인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타인, 다른 사람도 아닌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원인 제공을 사실은 다윗 그 자신이 씨앗을 심게 됐습니다. 그 열매를 수치스럽게 고통스럽게 이제 열매를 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여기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라는 말씀이 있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또 개인 호위병을 50명을 그 앞에 세웠다. 여러분, 어떤 왕자가, 어떤 신하가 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왕보다 더 많은 호위병을 세우고 군사령을 동원할 수가 있어요. 벌써 이것 자체가 뭐냐면 지금 불순한 의도가 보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신의 어떤 그 권력과 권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힘이 필요하죠. 그때 당시 힘이 무슨 힘이겠어요? 바로 군사력이란 말이에요. 지금도 국가 간에 경쟁을 하고 어떤 약육강식의 힘의 논리가 필요할 때 뭐 재정적인 뭐 여러 가지 뭐 힘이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뭐냐면 군사력이에요. 군사력. 국가 간에 어느 나라가 더 우위에 있느냐, 군사력적으로. 자, 그런 측면에서 이 압살롬은 지금 위험한 행동을 서슴없이 하고 있어요. 숨어서 몰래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드러내놓고. 자, 그리고 또한 압살롬이 무엇을 준비하느냐. 군사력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자기 편으로 돌리는 이 일을 해야죠. 지금 선거철이 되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자신에게 표를 돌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지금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똑같아요. 이 압살롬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사람들이 자기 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자, 일어나 일찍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여기 이제 성문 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성문 위에서 재판을 했어요. 성문 위에서. 지금처럼 무슨 법원이 있어서 그 법원에 간 게 아니라 성문이 이렇게 폭이 넓고 사람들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재판하는 사람이 위에 있고 또 밑에 재판받는 사람, 또 관람하고 구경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제 밑에 있었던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자, 지금 이 압살롬이 무엇을 지금 하느냐면 재판을 받으러 오는 이 사람들의 어려움, 또 어떤 억울함, 이런 것들을 풀어줌으로써 자기 편으로 지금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누군가가 어려울 때 그 어려움을 도와주는 사람을 기억하고 은혜를 갚지 않습니까? 가장 인상적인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누군가 어려울 때 도와주는 거예요. 그 도움을 받은 사람이 도와준 그 사람의 은혜를 잊지 못한단 말이죠. 그런 지금 계획을 가지고 접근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3절에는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옳고 바른지 어떻게 알아? 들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이미 그 사람의 마음을 환심을 얻기 위해서 들어보거나 말고 그런 거 없었어요. 당신이 옳습니다. 당신이 하는 지금 일이 이게 바른 일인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재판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재판할 사람. 응? 아니, 재판을 해야지 뭐 옳고 바른 그런지를 알 텐데 그 들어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자기가 그 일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왕은 재판할 사람을 세우지 않았다니까 아버지 왕은 비판하고 그 일을 대신 자기가 해주겠다. 응? 그러니까 아버지는 비판해도 자신이 그 자리에 오르겠다 이 말이죠. 또 압살롬이 이르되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자기가 재판관이 되고 싶으면 재판관이 되는 겁니까? 응? 나라에 어떤 질서와 법도가 있을 텐데 지금 그런 게 이 압살롬한테는 들어오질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지금 왕이 되려고 그러니까 어떤 수단 방법을 가려서 왕이 되려고 그러는 사람이 무슨 절차 같은 거 밟겠어요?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재판을 받으려고 가까이 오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왕자니까 일반 평민이 절을 한단 말이에요. 예를 갖추기 위해서. 그러면 이 압살롬이 손을 잡아가지고 일으켜서 무릎 꿇지 않게, 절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그렇게 그 사람을 포옹하고 입을 맞췄다. 이 뭘 말을 하냐면 그 당시에는 계급사회예요. 계급사회. 노예가 있고 평민이 있고 귀족이 있고 왕족이 있어요. 이게 이제 영어로 말하는 클래스, 이 계급인데, 이 사회에서는 그 계급을 존중하기 때문에 평민이 귀족에게도 왕족에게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시스템이 사회적으로 돼 있는데, 이 귀족이 아닌 왕족이 이 평민한테 똑같이 대등하게 어떤 예를 갖춰서 자기에게 하는 그런 행위를 하지 못하고 동등하게 왕족이 이 서민들하고 동일한 어떤 그런 선상에서 그 사람의 마음을 지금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하지 못하게 하고 그를 끌어안고 입을 맞추는 행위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일을 당한 사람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놀랍겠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 압살롬이 발가락부터 정수리까지 그렇게 아름다워서 모든 사람들이 다 선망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또 어려움 당한 사람들에게 전부 다 그 사람들의 편이 돼서 재판을 해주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주니까 최고죠. 인기 짱이죠, 요즘 말로 하면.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 환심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6절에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사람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한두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이렇게 마음을 풀어주니까 그걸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이 압살롬이 훔치니라. 자, 지금 이 부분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쳤다라고 지금 표현했잖아요.
요 표현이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진정 압살롬에게 마음을 주었다. 그를 존경하고 그를 좋아하고 그를 따르고 이렇게 돼 있어야 되잖아. 진짜라면. 그렇죠? 진심이라면. 그런데 그 당시에 사람들은 그걸 진심으로 알아듣고 했을지 모르지만 후대에 이 성경을 기록한 이 기록자는 거기는 진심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다. 이런 표현을 쓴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선거철이 돼서 마음이 훔쳐지면 안 돼요. 누군가가 우리의 마음을 훔치면 안 돼. 거기에 여러분들이 당하면 안 되죠. 감언이설이라든가 무슨 뭐 되도 않는 정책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걸로 마음이 훔쳐짐을 당하면 안 되지. 마음을 여러분 잘 단도리를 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선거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압살롬은 진정 진심으로 한 게 아니에요. 마음을 훔치기 위해서 이런 계략을 지금 꾸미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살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내 편이 될까? 또 나중에 자기 편이 되면 그 사람들을 그렇게 막 절하는데 절하지 못하게 하고 동등하게 존중하고 그럴까요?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휙휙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삼모계라는 말이 있어요. 아침하고 저녁이 다르다. 그렇게 마음이 바뀐다는 거예요. 남의 마음을 훔치는 사람의 특징이 진실하겠습니까? 정직하겠습니까? 말뿐이란 말이에요. 목적 달성을 위해서. 그런 것들이 너무나 도처에 있어요. 도처에. 자, 그리고 7절. 4년 만에 압살롬이 왕에게 나가서 그 전에 이제 그술이라는 지역으로 도망을 했잖아요. 그때 서원을 했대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자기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겠다고 서원을 했대요. 그래서 왕에게 허락을 구하고 왕은 허락합니다. 그래서 헤브론, 지금 여기는 예루살렘이고 예루살렘 전에 다윗이 왕이 되고 도비였던 곳이 헤브론이에요. 그런데 이제 북쪽하고 함께 이것이 이제 전체 다윗이 왕으로 이제 등극되면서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겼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헤브론의 수도로 생각하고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좋아했는데 갑자기 수도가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이 헤브론에 있는 이 주민들, 이 사람들이 다윗에 대해서 반감을 갖게 됐어요. 자, 지금 여기 이제 서울이 수도인데 갑자기 어느 지역으로 수도를 옮기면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수도권으로서 어떤 혜택을 받고 또 뭐 좋은 점이 있었죠, 이점들이. 근데 저 다른 지방으로 내려가면 그게 지금 없어졌단 말이야. 저기가 이제 수도권이 돼버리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옮긴 그 대통령이든 뭐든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지. 그쪽 사람들은 좋아하고 이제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압살롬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어디를 공략해야 자기 편으로 삼을 수 있는지를 꿰뚫고 헤브론으로 간 거예요. 진짜 헤브론에서 뭐 제사가 목적이 아니고, 응? 다윗 왕에게 반감을 가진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모으기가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헤브론으로 가서 거점을 만들고 각 지파별로 자기 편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작전을 이제 짜는 거예요. 나팔 소리가 들리면 헤브론에 압살롬이 왕이 됐다고 전해라. 여러분, 지금처럼 뭐 통신이 발달되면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를 알 텐데 그런 걸 모르는 산골에서 소문이 그렇게 나니까 아, 그럼 다윗이 어떻게 되고 지금 그 아들이 왕이 됐구나 이렇게 알 거 아닙니까? 그 일을 지금 실행하고 있는 거예요. 자, 11절에 보니까 그때 청함을 받은 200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다. 200명이나 왕에게 자기가 서원한 걸 지금 하기 위해서 헤브론으로 갑니다. 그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200명을 동원해가지고 이 200명은 그냥 일반 평민이 아니죠. 다 이름 있는, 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지금 이 헤브론으로 가는데 이 압살롬이 꾸민 모든 것을 알지 못하고 압살롬이 초대하니까 그냥 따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지금 이걸 다 계획을 얘기를 하면 따라오지 않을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빨리 왕에게 보고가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압살롬이 역모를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이미 거기서 축제를 벌이지 않은 그런 좋은 얘기만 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자신의 야욕을 드러내려고 그런 거죠. 자, 그리고 12절에 제사 드릴 때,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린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형식적으로라도 제사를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사 드릴 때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자, 이게 뭐냐? 응? 다윗 왕이 혼자 나라를 다스린 게 아니에요. 다윗 왕이 혼자 나가서 싸운 게 아니에요. 거기에는 많은 조력자들, 협력자들, 동역자들이 있었어요. 군사령관 요압을 비롯해서 많은 지휘관들, 군인들, 병사들이 도와서 전쟁에 이겼어요. 그리고 나라를 통치하는데도 왕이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뭐 거기에는 국무위원들 여러 직분들이 있어가지고 자기의 역할과 자기의 임무를 수행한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뭐냐? 바로 여기 이제 모사라 그랬는데 다윗 옆에서 보좌하는 지혜로운 보좌관을 의미합니다. 정책, 예를 들어서 어떤 그 나라를 할 때 정책이 필요하잖아요. 그 정책을 입안하고 계획하고 입안하고 이제 왕에게 보고해서 실제로 그 일이 도모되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역할, 얼마나 중요합니까? 정책을 보좌하고 그 일을 이끈다는 게 왕이 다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역할을 여기 지금 모사, 다윗의 모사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지혜로운 사람, 전략가, 이런 사람이 지금 누구 편에 지금 가게 됐냐면 압살롬에게 가게 됐다는 거예요. 압살롬. 그래서 압살롬이 이 지혜를 이제 통해서 현재 있는 왕을 어떻게 타도할 건가, 그런 걸 도모하기 위해서 이 지혜로운 사람을 지금 자기 편으로 만들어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졌다. 다윗의 모사 아히도벨도 지금 압살롬의 편이다, 누구도 편이다, 누구도 편이다, 이렇게 점점 점점 소문이 확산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압살롬이 아버지하고 무슨 전쟁을 하고 싸운 게 아니에요. 이제 그 다음 본문에 나옵니다마는 무혈 입성을 해. 왜냐하면 도망을 가버려요. 이 다윗 왕이 무서워가지고 저쪽에서 벌써 군대를 동원해서 치면 누군가가 죽고 또 다치니까 아예 그냥 도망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 압살롬이 무혈 입성을 해요. 물론 뒤에 또 이제 싸우긴 합니다만은 하여튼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는 아무도 없이 그냥 들어가서 차지하게 돼요. 자, 여기 6절에 있는 말씀, 사람의 마음을 훔쳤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사람의 마음은 훔침의 대상이 돼서는 안 돼요. 사람의 마음은 훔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마음은 얻는 거예요. 얻는 거. 어떻게 얻을까요? 진심으로, 진실하게, 정직하고 바르고 정성이 있을 때 마음을 얻는 거예요. 네. 참 요번 대선 후보 두 사람을 보면서 저렇게 다를까? 제가 누구 편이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주 저는 객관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두 사람이 진짜 다르잖아요. 똑같지 않잖아요. 그 사람이 지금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살아온 일생, 그 살아온 그 역사를 보면 너무너무 달라. 지금 모습이 아니고. 자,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일을 하겠다고 그럴 때 지금 당장 내가 뭘 하겠습니다. 나 좀 밀어주세요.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해왔던 그 길, 해왔던 모습이 지금 현재 그 사람이란 말이에요. 앞으로 뭘 하겠습니다. 그건 믿으면 안 돼요. 어떻게 살아왔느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그것이 우리의 삶의 정말 중요한 가치예요. 여러분, 다윗 왕은 그 왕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난과 고통이 있었는지 몰라요. 수없이 목숨을 잃을 뻔했고요. 수없이 도망 다녀야 됐고요. 수많은 고난과 고통 속에서 그 자리에 있게 된 거예요. 이런 권모술수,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는 이런 행위로 왕이 된 게 아닙니다. 왕은 그런 사람이 왕이 되면 안 돼요. 압살롬은 왕이 될 자격이 없어요. 왜냐하면 성실하게 정말 왕자로서 수업을 받고 훈련을 하고 아버지를 존경해서 아버지가 물려주면 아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사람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본심이 아닌데 사람들한테 좋은 말, 착한 말, 그 사람들의 편이 되겠다고 감언이설로 꼬시는 이 말들은 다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 압살롬은 비참하게 또 죽습니다. 왕이 돼서 무슨 통치를 해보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에요. 말 한마디로 속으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까지는 엉망으로 살다가 이제 잘할게요, 그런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잘할 수도 없어요. 진짜 그렇다면 말없이 삶으로 달라진 모습을 하나님 앞에 또 성도들이 그것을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을 훔치는 자가 아니라 마음을 얻는 자가 되어지는 것. 여러분, 이렇게 봉사하는 거 우리 성도님들을 보면 정말 말없이 굳은 일, 험한 일, 알아주지 않는 그런 일들을 하시는 걸 보면 정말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 교인들한테. 그런데 제가 잘 못하는 건 하지 않는 사람들이 그걸 또 들으면 또 반감을 가질까 봐 그런 얘기를 참 조심스러워서 미담도 얘기를 못해. 미담도. 그런 얘기를 들으면 나 정말 참 내가 못하는 거 저렇게 열심히 하니까 참 감사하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좋은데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그 참 안타까워요. 좋은 걸 좋다 그러면 같이 좋아하고, 아픈 거를 얘기하면 같이 아파하고, 이런 마음이 돼야 되는데 왜 그런지 이런 마음이 안 생겨요. 사람들이 삐딱하게 봐요. 삐딱하게. 여러분, 우리 마음을 좀 삐딱하게 갖지 말고 좀 바르게 가지면 좋겠어요. 누가 무슨 말을 하건 어떤 일이 있으면 좀 좋은 뜻으로 먼저 좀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의 인간관계나 신앙생활이나 모든 면에서 더 부드럽고 행복하고 은혜롭고 더 정직하고 바르게 되지 않겠는가 하는 거예요. 마음은 훔치는 게 아니라 마음은 얻는 거다. 먼저 여러분, 사람의 마음보다 하나님의 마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이 생각하셔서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나한테 복 주시겠지, 그렇게 하나님의 그 마음을 훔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 말없이 정말 알든 모르든 내가 주님을 섬기는 그런 마음을 주님께 표현하고 올려드리면 아버지가 그 마음을 여러분 알아주시지 않겠어요?
그리고 복을 달라 그러지 않아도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얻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귀한 말씀의 교훈을 받습니다. 마음을 훔치는 자가 아니라 마음을 얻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늘 진실하고 간절하고 정직하고 바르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살피고 아버지의 마음에 합한 자 다윗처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말씀으로 진리로 성령님으로 충만한 오늘 비처럼 밝게 비추고 밝게 어둠 속에 아픔 속에 있는 심령들이 있다면 우리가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일으켜주고 세워줄 수 있는 넉넉하고 포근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